잠깐 쉬고 온다는데 왜 저래 진짜 다들. 짜증날라 그래 진짜로. 상처 받아라. 많이 받아라.
화장실만 다녀올 테니까 소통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응. 아, 소통은 할 수 있지. 어, 빨리 빨리 갔다 와. 아, 천천히 갔다. 내가 소통하고 있을게. 그 정민이 몰카나 할까요? 한번 싸울래요 우리? 나한테 막 댓글로 막 뭐라고 하, 하고 <laughs> 내가 내가 화를 내. 아, 나 진짜 피곤해가지고
눈을 따! 뻥!
오십 분에 딱 오면 될 것 같은데.
형님이요? 라이브를 오십 분까지 그럼 한 번 더 하고 계세요.
아니 진짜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런데 다들 이렇게 각을 잰다니.
다들 형님 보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.
아니, 내가 언제 열두 시까지 있는다 그랬어.
<laughs>
아니 난 쉬, 간, 간다 그냥 다 갔다 온다니까.
형, 싸우지 마세요.
한 입으로 두 말은 좀 말이 심해.
<laughs> 형, 아니야, 진정해.
아니 잠깐 쉬고 온다는데 뭘 왜 그래요야. 아니 생축은 한다고 생축 하는데 왜 저래 진짜 다들.
<laughs>
정도껏 해야지 진짜로. 약속했잖아요. 키키키? 아니 뭘 너무해. 갔다 온다니까. 잠깐 쉬고 온다. 피곤해 죽겠는데. 상처 받아라. 많이 받아라.
오케이. 형님, 그러면 열한 시 오십 분쯤 와서 초 불어주세요.
뭘 상처를 주지 마야. 상처를 뭘 줬는데 내가. 뭘 진짜 끝까지 이래. 진짜 너무하네? 짜증날라 그래 진짜로. 아 진짜.
오케이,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, 형.
야 몰카 몰카.
아, 몰카?
찐당하겠네.
난 형이 미쳤나 싶었어요. 나 이제 못 키겠거다 했어, 형. 이제, 이제 댓글이 더 대박이야. 정민아 웃겨? 막 이러던데. <laughs>
이게 생일빵.
어우, 제대로 맞았네.
근데 정민이 진짜 당황했어. 갑자기 나보고 좀 가서 쉬시고 나를 당장 내쫓으려고 막 어이 어이 여기 왜 오셨어요 이러면서.
네. 네.
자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. 모두 정민이를 축하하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.
팔, 칠, 됐습니다.
어,
Thank you! 네, 형님.
생일 축하해. 정민이 많이 축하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요.